꿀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꿀벌이 주는 선물인 꿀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꿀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꿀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구상에서 상하지 않는 유일한 음식이 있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인류 최초의 식품으로 옛날 로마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리는 신의 이슬이라고 부를 정도로 귀하게 여긴 음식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달달하고 영양이 가득한 꿀입니다. 꿀은 꿀벌이 꽃 피는 식물에서 가져온 꿀과 벌의 효소가 작용하여 만들어지는데요. 그 과정에서 당분뿐만 아니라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과 철, 아연, 항산화제가 가득 생성되는 것이죠. 꿀은 천연 감미료로도 사용되지만 항염증과 항암의 효능이 가득하고 면역력에 특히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 무려 320종류의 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벌이 어떤 꽃에서 꿀을 가져오는지에 따라서 꿀의 종류가 달라지는데요. 아카시아 꽃에서 나오는 아카시아꿀, 유채꿀, 밤꿀, 마누카꿀도 있고 여러 가지 꽃에서 밀원을 가져오면 야생화꿀, 잡화꿀이라고 하지요. 또 꽃꿀이 아닌 설탕을 먹고 만든 꿀인 사양벌꿀도 있습니다. 실제로 꿀 1kg을 얻기 위해서는 벌들이 무려 560만 송이의 꽃에서 밀원을 모아와야 하는데요. 건강에 좋은 꿀을 선물해준 꿀벌들에게 참 고마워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꿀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꿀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두부, 두유처럼 콩으로 만든 음식입니다. 설탕의 위험성이 잘 알려지면서 단맛이 모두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연에서 나는 꿀은 천연당분으로 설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설탕은 분자의 크기가 커서 소화 과정을 통해서 작은 포도당이나 과당으로 분해된 다음에 몸속에 흡수됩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몸속에 있는 인슐린, 칼슘, 비타민을 소모하고 혈당을 높이는 것이죠. 반면 벌이 주는 선물인 꿀은 다릅니다. 꿀은 이미 벌이 소화와 분해의 과정을 다 거친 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미 작은 입자인 단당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꿀을 드셨을 때에 따로 소화의 과정 없이 곧바로 몸속에 흡수되니 빠르게 에너지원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꿀을 드셨을 때 피로가 딱 가시고 에너지가 가득 차올라서 기력이 회복됐던 것이랍니다. 이렇게 좋은 건강 효과가 알려지면서 요즘에는 천연당분인 꿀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특히 건강을 위해 두유와 두부를 드실 때에 달달한 꿀을 넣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잠깐! 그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먼저 콩으로 만든 콩물이나 두유에는 단백질 함량이 우유에 비해 월등히 높은데요. 반면 꿀에는 당분 외에도 유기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꿀 속의 유기산과 두유의 단백질이 만나서 결합하면 침전물이 생기는 것이죠. 이 침전물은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어 버리니 건강을 위해 단백질 가득한 두유와 꿀을 챙겨 드셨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게다가 콩은 차가운 성질의 음식으로 몸속에 있는 열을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과정이 따뜻한 성질로 열을 안으로 모으는 꿀과 부딪히게 됩니다. 따라서 뱃속에서 찬 기운과 뜨거운 기운이 만나 부딪히면 부글거리면서 소화에 장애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콩으로 만든 두부와 두유는 꿀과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 그럼 꿀과 어떤 음식을 함께 드시면 좋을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꿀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두유 대신 우유와 드시면 참 좋은데요. 두유보다는 단백질의 함량이 낮아서 꿀의 유기산과 결합이 비교적 낮을 뿐만 아니라 특히 건강 효능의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요즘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지요? 수면 건강은 우리 몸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데요. 저녁에 따뜻한 우유와 꿀을 함께 드시면 딱 해결됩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 아미노산이 우리 몸속에서 세로토닌 신경전달 물질로 바뀌는 것이죠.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놀랍게도 우울증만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불면증의 원인인 각성 호르몬 자체를 억제해줍니다. 그러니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유만 드시면 이 아미노산이 몸속에 가득 흡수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때 꿀을 딱 타서 드시면 되는데요. 꿀에도 트립토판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아미노산이 우리 몸속에 가득 흡수되어서 바로 활성할 수 있도록 촉진해 주는 것이죠. 따라서 우유만 드시는 것보다 마음의 행복과 안정, 수면 건강 효능까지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이랍니다. 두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홍차나 감처럼 탄닌이 가득한 음식입니다. 홍차를 오랫동안 우리거나 잘 익지 않은 감을 드시고 떫은 맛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 성분이 탄닌입니다. 탄닌은 기적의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의 한 종류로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엄청난 성분입니다. 세포가 늙어서 노화되는 것을 딱 막아주고 혈관과 몸속에서 노폐물을 싹 빼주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탄닌이 가득한 식품인 홍차와 감은 건강에 참 좋지만 꿀과 드시면 안 됩니다. 꿀에 가득한 무기질 속에서도 특히 철분이 있는데요. 이 철분이 탄닌과 만나면 결합하면서 몸속에 흡수되지 않는 탄닌산철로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꿀을 챙겨서 드셨지만 서로의 영양을 해치고 소화를 어렵게 만드니 꼭 따로 챙겨 드셔서 각각의 영양 성분을 모두 챙기셔야 해요. 잠깐! 혹시 꿀차를 타서 드실 때에 팔팔 끓는 뜨거운 물에 타서 드셨나요? 안 됩니다. 꿀에는 비타민과 아미노산은 물론 건강에 참 좋은 효소들까지 가득한데요. 문제는 그 성분들이 열에 약하다는 것이죠. 너무 뜨거운 물에 타서 드시면 모두 파괴되어 버리니 너무 뜨겁지 않고 60에서 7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꿀의 건강 효능을 모두 챙기실 수 있답니다. 그럼 여기서 꿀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계피, 시나몬입니다. 홍차 대신 계피꿀차로 드시면 최고의 건강 명약이 됩니다. 꿀이 면역력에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단 꿀 속에는 엄청난 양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는데요. 바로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쑥쑥 높여서 감기나 외부에서 유입되는 바이러스로부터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꿀 속에는 천연항생물질인 프로폴리스가 가득합니다. 여기서 퀴즈! 혹시 수만 마리의 꿀벌들이 조그만 벌집에서 모여 사는데도 왜 다른 곤충이나 동물들처럼 바이러스에 감염이 안 되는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벌들은 벌집 안으로 병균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입구의 문에 두껍게 코팅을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물질이 프로폴리스인 것이죠. 우리 몸속에서 항균, 소염과 항암에 특히 뛰어난 작용을 하니 암세포가 몸속에서 DNA 복제, 분열하는 것을 막아버려서 자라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세포가 스스로 자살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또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과 혈관 자체를 튼튼하게 해서 동맥경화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 주는데요. 여기서 집중! 바로 이때 꿀과 계피, 시나몬과 함께 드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계피에 가득한 항산화 물질들이 꿀의 항염 효과를 최고로 끌어올리고 혈관 내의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것이죠. 또 따뜻한 성분의 꿀과 계피가 함께하면 혈액순환을 도와주는데요. 추운 날의 수족냉증과 손발저림을 딱 해결하는 기적의 궁합인 것이죠. 계피의 진통 효과까지 더하면 관절염이나 팔다리 근육의 통증까지 해소할 수 있답니다. 특히 놀랍게도 꿀과 계피를 함께 드시면 계피가 혈당을 낮춰주는데요. 건강한 당분의 섭취까지 챙겨가실 수 있으니 계피꿀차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양파입니다. 한때 양파꿀절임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서 많이 챙겨 드셨을 텐데요. 혈관 청소부로 유명한 양파의 저장성도 높이고 꿀의 건강 효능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지만 놀랍게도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양파에 함유된 휘발성 성분인 유화알릴은 섭취하시면 몸속에서 가스를 유발하는데요. 꿀과 함께 드시면 심한 복부 팽만감과 함께 만성 소화불량을 불러오고 특히 눈의 시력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양파의 비타민과 식물성 화합물들이 꿀의 건강 효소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데요. 그러니 앞으로는 꿀과 양파를 함께 드시지 말고 따로 챙겨 드셔야 해요. 그럼 양파 대신 꿀과 함께 드실 수 있는 마지막 세 번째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무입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기침은 폐에 나쁘고 기관지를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특히 가래가 많이 생기면 바이러스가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라서 꼭 해결해 주셔야 하는데요. 기침과 가래, 면역력에 최고인 기적의 궁합이 있습니다. 바로 꿀과 무입니다. 가을과 겨울의 무는 인삼보다 좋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무는 기온이 내려갈수록 달콤한 맛이 더해지고 영양이 풍부해지는데요. 이렇게 좋은 무를 꿀과 함께 드시면 폐와 기관지를 튼튼하게 하고 호흡을 편안하게 하니 기침 가래, 면역력의 으뜸인 보약이 됩니다. 일단 무의 맵고 아린 맛은 시니그린 성분 때문인데요. 바로 이 성분이 기관지를 강화하고 가래를 묽게 해줍니다. 또 무에 가득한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에 최고인데요. 바로 이때 꿀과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꿀의 덱스트로메토판 성분이 기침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기관지 속의 염증을 삭혀주는 것이죠. 게다가 무의 아린 맛을 중화하고 비타민의 활성을 높이니 맛도 좋고 건강에는 더 좋은 최고의 궁합입니다. 무와 꿀을 함께 숙성했다가 차나 즙으로 드셔도 참 좋고 무말랭이 차에 꿀 한 스푼 넣어 드셔도 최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 무꿀즙을 만드실 때에 무의 껍질까지 함께 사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무의 비타민C와 B가 특히 껍질 부분에 많으니 껍질채로 잘게 썰고 꿀을 자작하게 부어 일주일 정도 숙성했다가 드시면 면역력에도 최고, 기침가래 싹 없애는 보약으로 드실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꿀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꿀은 두부와 두유처럼 콩으로 만든 음식과 드시지 말고 우유와 함께 드셔야 해요. 감이나 홍차처럼 탄닌이 가득한 음식과 드시지 말고 계피, 시나몬과 함께 드셔서 건강 효능을 가득 챙겨주세요. 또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기보다는 무와 함께 드셔야 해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꿀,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